안녕하십니까, 홍팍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바 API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사이트 접속하는 방법 아시죠? 자, cloudstudying.kr에 lectures 204번으로 오시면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cloudstudying.kr lectures 204번 접속하셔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준비된 문제는 총 두 문제예요. 주사위 던지기 문제와 연봉 지출 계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아마 두 문제를 다 풀어보기 힘들 것 같고요. 먼저 주사위 던지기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사위 던지기 문제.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1부터 n 사이에 임의의 정수를 반환하도록 주사위 클래스를 완성하고 해당 주사위를 1000번 던진 값의 평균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주사위 클래스를 완성하라. 그리고 그걸 토대로 1000번 던진 평균을 구하라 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뼈대 코드를 분석해 봐야겠죠. 뼈대 코드를 보면 크게 두 개의 클래스가 존재합니다. 자, 첫 번째로 메인 클래스, 문제를 풀기 위한 클래스고요. 두 번째로 주사위 클래스인 die 클래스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메인 클래스의 main method부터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main method, 프로그램의 시작점이죠. 이 main method는 크게 다섯 가지의 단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입력값을 받아오는 단계. 자, 두 번째, 주사위를 생성하는 단계. 자, 주사위를 만들었으면 이제 세 번째로 뭘 해야 될까요? 1000번 던져야겠죠? 자, 1000번 던진 값을 저장하는 단계. 자, 그리고 네 번째로 평균을 계산하는 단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출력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코드를 제출해 보면 아무것도 동작하지 않겠죠? 그죠? 자, 그럼 하나하나씩 코드를 작성하면서 동작시켜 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값을 받아옵니다. 자, 입력값을 받아와요. 어떻게 해요? integer.parseInt를 통해서 args 0번째 값을 받아옵니다. 이 args 값 받아오는 법 다들 기억나시죠? 여기 입력값에다가 10이라는 이 값을 넣으면요, 이게 0번째로 이렇게 대입이 되어서 변환이 되고 최종적으로 n이 대입이 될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Println 해서 n을 출력해 보면 우리가 입력한 12가 출력창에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입력 받는 것까지는 완성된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n면체의 주사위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들죠? 자, 우리가 아래에서 정의했던 이 die 클래스를 사용하면 되겠죠?
Die d는 new die. 자, 이렇게 하면 클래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죠? 자, 코드 제출하면 에러가 없이 아무것도 출력은 되지 않았지만 에러가 없는 걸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는 이 주사위가 n면체 주사위라는 거를 입력하기 위해서요. 여기다가 n이라는 값을 파라미터로 넣어줄 겁니다. 자, 그리고 코드를 제출하면 당연히 에러가 납니다. 자, 왜 에러가 나느냐? 이 파라미터가 들어가 있는 생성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생성자를 만들과 동시에 이 die 클래스를, 주사위 클래스를 하나하나씩 완성해 보도록 하죠. 자, 이 die 클래스는요, 먼저 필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떤 필드요? max number라는 주사위의 최대값, 주사위의 최대값을 의미하는 max number라는 필드를 가지고 있고요. 이 max number를 초기화하기 위해서 생성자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요. 자, 파라미터로 int 타입 integer를 int를 받아오고요. 그걸 통해서 이 필드를 초기화할 수 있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초기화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되죠? this. 자, this 키워드 우리 배웠죠. 지금 파라미터의 이름과 필드의 이름이 같기 때문에 this 키워드를 사용해서 이를 구분하여 줍니다. Max number에다가 파라미터 max number를 대입함으로써 생성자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로 코드 제출하면 문제없이 코드가 동작합니다. 그죠? 에러가 안 나왔죠? 출력창에. 자, 여기까지 됐어요. n면체 주사위를 생성하는 것까지 동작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사위로 한번 제대로 뭐야? 주사위의 값이 던져졌을 때, 주사위를 던졌을 때의 값을 얻기 위해서 다음으로 만들 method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roll이라는 method가 있죠. Public int roll. 자, 이 roll이라는 method는 1부터 n까지의 값을 반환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이 n이라는 게 현재는 이 max number로 치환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max number까지 1부터 max number 사이에 있는 값을 반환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우리가 math.random이라는 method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번 장에서 배웠던 Random이라는 클래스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andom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요. 여기다가 rand.nextInt. 자, 우리 이전 시간에 배웠죠? nextInt 해서 만약에 여기다 6이라는 값을 넣으면 6이라는 값을 넣으면 얘가 0을 포함하고요. 6은 포함하지 않는 정수를 반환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뭐죠? 1, 2, 3, 4, 5까지의 값을 임의의 값을 반환하게 돼요. 자, 근데 우리가 1부터 6, 6을 포함하고 싶다 라는 거죠. 그쵸? 아, 잠깐, 여기 0도 빠졌네요. 0도 포함합니다. 0, 1, 2, 3, 4, 5를 반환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만약에 1부터 6까지의 값을 반환하고 싶다라고 해보자고요. 1부터 6을 반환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요. 1부터 6. 그러면 여기다가 1을 더해주면 됩니다. 이 값에다가요. 어떻게? 1 더하기 요렇게. 얘가 뭔데요? 요거죠. rand.next next int 6. 얘가 0부터 6, 0부터 6, 아, 0부터 5라고 해야겠다. 0부터 5. 요거를 요렇게 바꿀게요. 표현을. 0부터 5 사이의 값을 반환하니까 여기다 1을 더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다가 하나씩 1이 더해지는 겁니다. 1, 2, 3, 4, 5, 6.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1부터 6 사이의 값을 반환하게 됐네요. 그쵸? 어떻게? 여기다가 1을 더해줌으로써요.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뭡니까? 1부터 6까지가 아니라 1부터 n면체니까 n까지의 값을 반환하고 싶은 거예요. 그쵸? 그 n이라는 값이 지금 필드인 max number로 대입이 되어 있죠. 따라서 6까지가 아니라 max number까지의 값을 반환을 하면 얘가 다음과 같이 1을 포함하고 max number까지 포함하는 값을 반환하게 될 겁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print ln 해가지고 d.roll을 출력해 보도록 하죠. 자, 현재 값이 입력값이 10이니까 12면체 주사위에 던져진 값, 즉 1부터 12 사이에 값이 출력이 될 겁니다. 에러가 났죠. 자, 이 에러, 익숙한 에러. Cannot find symbol, 뭐를 찾을 수 없다? Random 클래스를 찾을 수 없다. 따라서 이 Random 클래스를 우리가 import 해줘야 됩니다. Import java.util.Random. 자, 이거 기억하시나요? 패키지 위치, 패키지에서 Random, 아니, 그냥 한글로 쓸게요. Random 클래스를 불러옴. 패키지에서 Random 클래스를 불러오는 거죠. java.util이라는 패키지에 랜덤을 사용하겠다. 그러면 이제 에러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죠? 9라는 값이 나왔죠? 1부터 12 사이에 있는 임의의 값 9가 나왔습니다. 자, 한 번 더 던져보면 아마도 높은 확률로 다른 숫자가, 오, 똑같은 숫자가 나올 확률이 생각보다 적은데. 그렇죠? 10이 또 나왔죠? 한 번 더 던지면 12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임의의 숫자 1부터 max number까지의 숫자가 다음 Random 클래스를 사용해서 이를 연습해 보았습니다. 말이 이상한데? <laughs> Roll이라는 method가 수행이 되면 1부터 뭐야, max number까지의 사이가 반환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주사위를 생성했고 주사위를 던지는 것까지 체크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단계, 1000번 주사위를 던져진 결과를 저장할 거예요. 자, 어떻게 저장하느냐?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거 있죠? 뭐였죠? ArrayList. ArrayList를 통해서 우리가 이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rrayList인데 뭐를 담을 거예요? int 타입을 담을 거예요. 자, 근데 int 타입은 primitive 타입과 reference 타입 기억나시나요? 자, 이 ArrayList에는 primitive 타입은 담을 수 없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int는 담을 수 없고요. Int를 reference 타입으로 변환시킨 integer를 담아 주셔야 됩니다. 자, 오케이. 자, 어려운 말 같지만 별거 아닌 거예요. Int를 쓸 수 없어서 integer로 바꾼다. 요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numbers는 new array list integer 하고 요렇게 ArrayList 객체를 만들고요. 여기다가 반복문을 통해서 1000번 주사위를 던져주면 됩니다. 일단은 random number를 가져와야겠죠. D라는 위에서 만든 주사위를 통해서 가져오면 됩니다. 자, d.roll을 통해서 임의의 값을 가져오고요. 이 임의의 값을 array list인 numbers에다가 add 해줍니다. 그죠? rand num. 자, 됐나요? 자, 여기까지 코드를 한번 수행해 볼게요. 이게 정말 잘 add가 되는지 여기서 rand num을 한번 출력해 보죠. 반복문을 통해서 기록을 함과 동시에 그 기록된 값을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약 1000개의 값이 출력이 돼야 되는데요. 이 문제가 또 생겼죠? ArrayList를 찾을 수가 없대요. 자, import 해줘야 됩니다. import java.util.ArrayList. 자, 이렇게 해서 코드를 제출하면 임의의 값 1000개, 1000번 주사위 던진 값들이 출력이 될 겁니다.
자, 5, 6, 7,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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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약 1000개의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죠. 엄청 많죠? 요거를 이제 기록된 값을 가지고 우리가 평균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평균값 계산. 자, 평균값 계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뼈대 코드를 보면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요? method를 호출해서요. 자, average라는 method를 호출하고요. 그 전달값으로 ArrayList를 던진 거죠. 그러면 얘가 알아서 그 값을 계산해주고 반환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환된 값을 출력하면 되겠네요. 그죠? 쉽죠? 자, 그러면 이제 average라는 method가 어디 있는가? 이건 우리가 만들어줘야 되는 건데요. 여기 main method 밑에다가 다음과 같이 average method를 static method를 작성해 줍니다. 자, 평균 값을 반환한다. 근데 지금은 0만 return하고 있죠. 0을 무조건 0이 값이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코드를 동작시켜 보면 평균은 0.0이 나옵니다. 왜? 무조건 0을 반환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average 0.0. 자, 그러면 0.0이 아니라 우리가 반환한 이 numbers, 즉 ArrayList에 기록된 이 값을 통해서 평균 값을 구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쉽죠? 평균 구하는 거 우리 익숙하잖아요. sum은 0이고요. For문을 도는 겁니다. For integer n list sum에다가 더한다. 뭐를? N을. 자, 이거 for each 문이라고 하는 건데요. 익숙하시지 않다면 이전 강의를 봐주세요. 자, 여기 이 리스트가 뭡니까? numbers죠. 이 numbers가 이 파라미터로 전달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에서 하나하나씩 꺼낸 값들, 아까 1000개의 값을 밑에서 막 쭈루루루 나온 거 봤잖아요. 그 값을 하나하나씩 n에다가 대입을 해서요. 그거를 sum에다가 하나씩 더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최종값인 sum을 나눠줍니다. 뭐로? 이 리스트의 크기로요. 자, 이 리스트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는데요? List.size라는 method가 있어요. 자, 이거 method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죠? 예, 이전 시간에 배웠죠. 자바 API 문서에 가보면 ArrayList가 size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따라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sum을 int로 잡았잖아요. 요게 이제 int 나누기 int라서 소수점 값이 날아갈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코드 제출해 보면 자, 소수점 값이 날아가서 그냥 6에서 6.0으로 잘렸죠. 자, 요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sum을 double로 바꿔주면 소수점 이하짜리까지 잘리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6.406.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었죠. 12면체를 던졌을 때 1000번, 12면체 주사위를 1000번 던졌을 때 평균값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10면체를 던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대략 뭐 5.0인가요? 5.5죠. 5.5. 1부터 10이니까, 그죠? 5.5에 근접한 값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주사위 던지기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이 하나하나씩 다 녹아 들어가 있는 거죠. This 키워드에 대한 내용도 있었고요. 접근 제한자 private 키워드도 있고요. Getter setter는 아쉽게도 이 문제에서는 사용하지 않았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가 배웠던 개념인 Random 클래스를 import한 부분도 있었고요. ArrayList 클래스도 사용한 걸 연습해 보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배운 내용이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없는 것 같죠? 요 정도로 이제 저희가 배웠던 내용들을 마무리해 볼 수 있는데요. 접근 제한자, this 키워드, 그리고 Random 클래스와 ArrayList 클래스, ArrayList 클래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죠. foreach문. For문을 조금 다르게 사용하는 방법, foreach문까지 우리가 연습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연봉 지출 계산 문제가 있는데요. 이거는 주사위 던지기 문제를 풀어보셨다면, 직접 풀어보셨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숙제로, 과제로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홍팍이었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질문 게시판 또는 유튜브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